세아? 응? <laughs> 어디가? 세아? 응? 윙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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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윙크 윙크. 어디가? 세아 어디가? <laughs> 응? 와. 아니? <laughs>
치카치카 하려고 칫솔 챙겼어?
치카치카 할 거야? 어이. 응? 치카치카 치카치카. 아니야, 늦지 마. <laughs> 세아 어딨지? 세아 어딨지? 아하, 까꿍. 응? <laughs> 응? 세아 뭐 했죠? <gasps> 아유, 침. 세아 어딨지? 세아 어디 갔지? 세아, 세아 여기 있네. 응? 까꿍. 아빠, 세아, 세아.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요. 안 돼요. 신발 이미 신었잖아. 응? 다른 거, 다른 거. 다른 거 어딨지? 머리핀? 신발 신었잖아. 응? 신발 신었는데 이미? 그게 좋아?
<laughs> 그걸로 바꿀 거야? <laughs> 안 돼. 애기. 그건 냅두고. 그냥 신발 냅두고 가야지. 어디가? 이리 오세요.
세아 신발 아빠 갖다 드려요. 신발 아빠 갖다 드려요.
<laughs>
신으면 안 돼요. 밖에서 신거나.
이건 안 돼요, 이제. 안 돼요. 이거 빨래 넣어놔야 돼. 저기다 넣어놔. 저쪽에 넣어놔. 저기 넣어놔요. 저기. 저기 넣어놔요. 그렇지. 그렇지. 넣어놔요. 세아 뭐가 좋아?
흑마늘 주스 주세요. 너 먹으면 큰일 나요.
세아 건강해지려고?
흑마늘 주스 주세요.
건강해지려고 흑마늘 먹을 거야, 흑마늘?
흑마늘 주세요. 손 다칠 것 같아요, 그거. 주세요. 아, 이거는 세아. 귀이개는 어떡할 건데? 이건 어떡할 건데? 이거 어떡할 건데? 이거 줘야지. 그치? 감사합니다.
이야. 이야. 세아. 세아. 신발 넣어놔야지. 그렇지. 그렇지.